사무엘서의 배경은 처음 시작하는 부분은 사사시대가 그 배경입니다. 아직 왕이 없던 시기죠. 에브라임 산지에 엘가나라는 사람이 살았습니다. 그 사람은 뭐 왕도 아니었고 유명한 사람도 아니었는데 사무엘상 일 장에 딱 보면 그분의 족보가 좀 이렇게 길게 나와요. 그것은 아마도 그가 레위 혈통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 레위 지파는 야곱의 아들인데 열두 지파 가운데 속하지 않아서 땅을 분배받지 못했습니다. 땅을 분배받지 않고 성소 중심으로 또 각 열두 지파에 이렇게 흩어져서 살면서 거기에서 그 백성들의 영적인 부분을 돕고 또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물론 중앙에 중앙 성소가 있는데 각 지역마다 또 어느 정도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런 좀 미니 성소가 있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영적으로 돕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 엘가나라는 사람은 에브라임 지파 그 지역에서 있었던 그런 집안입니다. 그에게 아내가 둘이 있었는데 첫째 아내가 우리가 잘 아는 한나이고 둘째가 브닌나입니다. 어, 원래 이제 어, 일부 일처제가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또 성경에서 잘 제시하는 바인데, 고대에 아들이 없는 경우에 이렇게 아들을 낳기 위해서 어, 또 그렇게 아내를 또 갖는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대를 잇는 것이 중요했던 그런 고대 사회에 그런 일들이 있었고, 뭐 솔로몬처럼 천 명씩 있었던 경우에는 대를 잇기 위해서라기보다는 이제 정략 결혼 형태로 외교를 위해서 이렇게 누군지도 모르고 칠백팔십칠 번 뭐 이렇게 있었을 것 같습니다. 뭐 천 명은 상상이 좀 안 되는데요. 하여튼 그런 형태도 있었습니다. 엘가나는 첫째 아내인 한나를 아주 끔찍히 사랑했습니다. 브닌나는 그런 한나를 질투했습니다. 한나에게는 아들이 없었고 브닌나에게는 많은 자식들이 있었습니다. 어, 한나가 아기를 갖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 브닌나가 아기를 낳고 기르고 하는 동안, 여러 아기가 있는 동안 지속적으로 한나를 약올리고 조롱하고 막 비난하고 괴롭게 하고, 성경에 보면 격분시켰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도대체 어느 정도 하면 격분시켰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요? 한나의 마음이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아기를 못 가졌을 때 한나, 아, 사라가 직접 자기 종 하갈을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주고, 이제 하갈이 아기를 갖게 되자 아, 사라에게, 자기 주인 여주인에게 이렇게 막 멸시했습니다. 성경에 멸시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그랬더니 사라가 보통 성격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냥 하갈을 막 학대해가지고 하갈이 스스로 가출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광야로 가출을 했습니다. 뭐 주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다시 집으로 들어가라. 그래서 들어오긴 했는데, 근데 한나는 그렇게 사라처럼 모질지도 못했어요. 그냥 브닌나의 조롱과 비아냥을, 수모를 다 당하고 겪고 있었습니다. 속이 속이 아니었을 거예요. 예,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었을 것 같습니다. 한나의 가슴은 아주 시퍼렇게 멍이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엘가나가 그런 한나의 마음을 잘 헤아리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는 화목제물 이렇게 잔치를 벌일 때 한나한테 먹을 것을 갑절로 이렇게 막 주었어요. 그러면 내가 한나를 많이 사랑하는 것이고 한나도 내, 내 사랑을 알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잔치자리마다 브닌나는 자기 애들 먹인다고 정신없고 막 그러다가 음식이 부족하면 한나 쪽으로 막 흘금흘금 쳐다보고, 한나는 그게 막 부담스럽고 신경 쓰이니까 안 그래도 마음도 좀 안 좋은데, 그래서 이 착한 한나는 목이 메어서 음식을 못 먹는 거예요. 잔치 때마다 한나는 밥을 못 먹습니다. 좋은 날인데 한나는 하염없이 눈물이 막 흐르는 거예요. 그 좋은 음식을 하나도 못 먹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남편 엘가나가 하는 말이, 한나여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냐? 내가 그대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이런 속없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남편은 지금 상황 파악이 전혀 안 되는 거예요. 한나의 마음을 전혀 헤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상황은 우연히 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속에서 되어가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에, 일 장 오 절 말씀 보시면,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나로 하여금 아기를 갖지 못하게 하시는 분, 한나에게 그렇게 예의 없이 속을 뒤집어 놓는 그런 브닌나라는 여자를 붙여주시는 분, 한나에게 속없이 착하기만 해서 속 터지는 남편을 붙여주신 분, 예, 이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한나의 이런 답답하고 이 난처한 상황이 그 다음 단계로 진입하게 합니다. 어, 한편 이 여호수아 이후로는 이 어, 성막이 실로라는 곳에 위치해 있었어요. 엘가나가 가족들을 데리고 해마다 실로에 올라가서 예배하고 화목제물을 드리면서 제사장들을 초청하고 온 식구들이 함께 잔치를 벌이는 그런 일들을 엘가나가 해마다 하였습니다. 그때마다 한나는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명절 때가 되면 더 마음이 무거운 거예요. 예, 음식도 제대로 먹지 못해서 몸도 마음도 너무 힘들었습니다.
한나는 무슨 돌볼 아기도 없고 마음은 너무 답답하고 헛헛해서 성막으로 나갔습니다. 성막에는 우리가 잘 알듯이 지성소, 성소, 성막뜰이 있는데 이제 여인들도 성막뜰은 나갈 수 있잖아요. 그 성막뜰에 가서 그냥 그 자리에 푹 엎어져 가지고 그냥 하염없이 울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괴로운 마음을 부여잡고 하나님께 기도했다. 이 본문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얼마나 서러움에 북받쳤든지 한나가 기도하며 통곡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한나가 통곡하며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서원하고 있습니다. 이 서원이라는 것은 기도의 응답을 조건으로 해서 특별한 헌신을 드리겠다 하는 그런 약속, 맹세 같은 건데, 뭐 서원을 반드시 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서원을 일단 한다면 그 서원을 하나님께 꼭 이제 갚아드려야 되고, 혹시 서원을 했다가 갚지 못하면 속죄제를 드려서 용서를 받아야 된다라고 성경이 가이드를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서원기도 드려보신 적 있습니까? 저는 인생에 아주 중요한 지점에 서원기도를 몇 번 드린 적이 있었다, 그렇게 기억이 나고요. 그걸 통해서 또 더 깊은 헌신을 드릴 수 있었고 또 은혜도 많이 받았습니다. 한나가 지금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서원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에 보시면 만군의 여호와여 이러고 시작해요. 만군의 여호와여. 여러분이 만군의 여호와여라는 이 호칭 들어보셨죠? 근데 이게 성경에서 만군의 여호와여라는 이 문구가 제일 처음 나오는 데가 여기입니다. 한나가 만군의 여호와여라고 처음 불렀습니다. 뭐 시편에는 많이 나오는 표현인데 여기 지금 인간이 하나님을 만군의 여호와여라고 부르는 첫 번째 표현입니다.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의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지금 한나가 아들이 없어서 수치와 고통을 당하다가 만군의 여호와 앞에 간절히 기도하며 서원하기를 아들을 주시면 이 아들을 나실인으로 하나님께 바쳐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서원하고 있습니다. 이 나실인은 하나님께 구별된 영적인 지도자를 의미하는데요. 어, 그는 머리를 깎지 않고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않고 예, 시체를 만지지 않아야 됐습니다. 지금 머리 깎는 것만 얘기하고 있는데 요 하나만 대표로 얘기했지 이 나실인의 모든 서약을 다 지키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어, 사용하시는 영적 지도자로 어, 사용하여 주옵소서라고 아직 갖지도 않은 아기를 하나님께 서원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나는 자기가 데리고 살 아들을 위해 기도한 게 아니에요. 자기가 자랑하고 이렇게 남한테 막 보여줄 아들을 위하여 기도한 게 아닙니다. 자신의 노후 대책 아들을 위하여 기도한 게 아니에요. 한나는 지금 하나님께 바쳐드릴 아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한나가 아들이 없어서 정말 고통 가운데 기도하다가 하나님 마음을 느꼈어요. 아, 하나님도 아들이 없으시구나. 하나님 마음에 합한 하나님의 아들이 없으셔서 정말 이 혼란한 시대 가운데 정말 하나님도 아들이 고프시구나 하는 하나님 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하나님께 그 아들을 바쳐드려서 하나님 이 시대를 섬길 수 있는 하나님 마음에 합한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써주시옵소서, 그렇게 헌신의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준비된 사람이 있을 때 일하십니다. 사람을 먼저 준비시키시고 일하시기 시작하십니다. 사사시대가 지금 끝나지 않고 지금 지지부진하게 계속 끌어가고 있는 것은 사사시대를 종결시킬 그 사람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한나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마음이 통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로 그 사람을 하나님과 함께 준비하기로 그렇게 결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가 역사의 물꼬를 트는 거예요. 한나는 지금 가슴에 피멍이 들 만큼 그 아픈 가슴을 부여잡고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 말로는 쉽지, 자신에게 이런 상황이 막상 닥쳤을 때 기도의 자리로 나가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평소에 막 훈련되어 있지 않으면 기도의 자리로 팍 엎어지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이것 주세요, 하나님 저것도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기가 쉽지, 하나님 제가 이것 하겠습니다, 이렇게 서원하며 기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한나의 기도는 우리에게 도전을 줍니다. 한나처럼 답답할 때, 한나처럼 막막할 때, 한나처럼 앞이 보이지 않을 때 기도의 자리에 나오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한나를 통해 우리에게 도전하고 계신 겁니다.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예, 이 노래 어제 불러봤는데요. 한나의 마음속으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한나는 지금 마음도 아프지, 음식도 안 먹었지. 예. 그런 상태에서 힘써서 오래 기도하다 보니까 여러분 진이 빠진 거예요. 여러분 진 빠질 때까지 뭐 해보신 적 있으시죠? 진이 다 빠졌어요. 그래서 기도는 하는데 소리가 안 나와. 그래가지고 입만 달싹 입만 달싹달싹달싹 하는 거예요. 근데 몇 시간 동안 그렇게 하니까 뭐 머리도 앞뒤로 흔들지 옆으로 흔들지 말하다 보니까 머리도 막 좀 흔들어지고 정신도 없고 눈도 떴다 감았다 막 하다가 입도 달싹달싹 막 하니까 엘리 제사장이 이제 의자에 앉아가지고 한나가 기도하는 걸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저거 저거 틀림없이 지금 저 나, 낮술을 먹고 와가지고 지금 출추정하는구나 이렇게 확신을 했어요. 왜냐하면 한나가 기도하는 내내 의자에 앉아 있었거든. 계속 본 거예요. 그러니까 한참 보다가 드디어 내가 한 소리 해야 되겠다. 내가 그래도 지도자니까. 그리고 와서 한다는 얘기가 네가 언제까지 취하여 있겠느냐. 포도주를 끊어라. <laughs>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 한나가 낮술한 게 아니잖아요. 한나가 얼마나 황당했겠습니까? 얼마나 당황했겠습니까? 얼마나 억울했겠습니까? 얼마나 서운했겠습니까? 지금 내 마음이 어떤데, 그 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내가 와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통곡하며 기도하고 있는데 제사장이라는 인간이 와가지고 술 끊어라! 뭐, 아니 지금 자매님 어떻게 된 일입니까? 물어보지도 않고 오자마자 술 끊어라! 이렇게 얘기하니까 웬만한 여자 같았으면 지금 뭐라 그러겠어요? 아니 뭐라고요? 그러면서 뭐 거의 뭐 싸움하지 않겠어요? 내가 지금 간절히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데 지금 낮술을 끊으라고요? 제사장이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나 이런 성전 다시는 안 올 거야! 이러고 <laughs> 팍 차고 나가버리는 것이 보통 같아요. 그게 그냥 상식적이고 일반적이고 좀 익숙하죠. 아, 우리가 많이 들어본 일 같은데 한나는 예상 밖의 대사를 하고 있습니다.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내 주여, 이 말은 이제 존칭이에요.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당신의 여종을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마옵소서. 내가 지금까지 말한 것은 나의 원통함과 격분됨이 많기 때문이니이다. 엘리가 얼마나 무안하고 민망했겠습니까? 이렇게 논리적이면서도 예의를 지키면서 제사장의 권위를 또 세워주면서 자신의 간절한 마음에 있는 상태를 이렇게 표현하기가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한나는 참 좋은 성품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엘리가 한나한테 너무너무 미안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실수도 또 존중받은 것이 참 고맙기도 하고, 그래서 십칠 절에 보시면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엘리가 지금 하나님의 이름으로 한나를 축복하고 기도의 응답을 중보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제사장의 고유한 권한이죠. 또 중요한 사역입니다. 한나의 마음에 평강이 임했습니다. 한나는 지금 엘리 제사장의 이 축복을 믿음으로 꽉 받아들였습니다. 엘리 제사장이 정말 영적으로 충만하고 혼신의 힘을 다해 축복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어떻게 보면 제사장의 역할이니까 그냥 축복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한나가 그것을 믿음으로 꽉 받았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하나님이 그 믿음을 통해서 역사하시기 시작합니다. 한나가 이 엘리의 축복을 기도 응답으로 받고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하면서 다시는 한나의 얼굴에 근심빛이 사라졌습니다. 네.
진실한 성도는 얼굴빛에서 차이가 납니다. 사람에게는 성형으로 고칠 수 없고 화장으로 커버할 수 없는 그런 얼굴에서 나오는 영적인 기운이 있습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천국을 직접 볼 수는 없지만 성도의 얼굴에서 천국을 우리가 간접적으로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성도의 표정이 천국을 반영합니다. 한나가 얼굴에 수심이 가득했는데 기도의 응답을 확신하고는 얼굴빛이 밝아졌습니다. 입꼬리도 올라가고 목소리 톤도 높아지고 눈빛도 아주 따뜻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한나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엘리가 한나의 그 기도의 응답을 축복했는데 결국은 한나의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고 한나의 표정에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이것을 누가 제일 먼저 알아볼까요? 남편이 알아보는 거죠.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그 영향이 전달되는 거예요. 엘가나가 가장 먼저 반응합니다. 한나의 얼굴이 밝아지니까 너무 궁금한 거예요. 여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얼굴이 표정이 밝아졌어. 이렇게 한나가 이제 그러니까 한나가 얘기하죠. 아, 성소에 나가서 기도했던 거, 또 서원했던 거, 또 낫술 받은 걸로 이렇게 오해받았던 거, 또 기도 응답을 축복받았던 거, 이런 얘기를 합니다. 엘가나도 지금 한나의 간증을 들으면서 같은 마음을 품게 돼요. 함께 하나님이 주실 기도의 응답을 준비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실로의 방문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서 엘가나가 한나와 동침하였는데 하나님께서 그를 생각하셨고 한나가 임신하게 되었다. 본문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기뻤겠어요? 예, 그동안 아기가 오랫동안 없었는데 불임이었는데 하나님께서 태의 문을 여신 거예요. 그래서 때가 되어 아들을 낳게 되었고 그 아들의 이름을 사무엘이라고 지었습니다. 사무엘. 얼마나 예뻤을까요? 예. 아들이 얼마나 예뻤을까요? 하나님께 바치겠다고 약속을 했는데 이 아들이 젖을 막 먹고 있고 빠끄빠끄 웃고 있는데 이거 마음이 좀 어떻겠어요? 막상 아들을 안고 보면 마음이 막 달라질 것 같아요. 네. 사실 이 아들을 꼭 기도해서 받았다고 말할 수 있나? <laughs> 뭐 이런 생각 있잖아요. 우리가 컨디션이 좀 좋았던 거 아니야? 이런. 타이밍이 잘 좋았던 거 아니야? 아니 이때쯤 이렇게 태의 문이 지금 좀 열리려 그랬던 거 아니야? 뭐 이런 생각을 막 할 수 있겠죠. 화장실 가기 전과 후가 그렇게 마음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나는 애가 젖을 떼는 대로 기도의 응답을 받았던 그 실로의 장막에 가서 사무엘을 바치기로 결단합니다. 삼 년 정도 지났을 거예요. 젖을 떼는데 삼 년 정도 걸렸을 것 같습니다. 세 살쯤 된 아기가 말을 따박따박 할 때 평생 제일 귀엽습니다. 그때가. 말을 따박따박따박. 저도 애들 세 살 때가 기억이 나는데 제일 이뻤던 것 같습니다. 고 때, 고아기를 가서 떼고 와야 되는 거예요.
그 나이대가 처음으로 daycare 갈 때쯤이잖아요. 그 daycare 가, 맡기는데 아, 안 간다고 그러고 찡찡거리고 막 그러면 마음이 막 이렇게 막 그래가지고 첫애를 세 살 때 처음으로 daycare에 뗄 때 그 한 몇 주를 그 daycare 문 앞에서 기다렸어요. 그 앞에 테이블이 하나 있어가지고 거기서 책 보면서 전화기 들고 부르면 바로 <laughs> 텍스트 오면 바로 가려고 이렇게 놓고 책 보면서 마음은 저기 가 있어. 저 아이가 과연 잘 사회와 잘 교류하면서 극복을 할까 그랬었는데, 지금 이 어린 사무엘을 데리고 해마다 올라가는 그 타이밍에 같이 올라가는 거예요. 이번에는 가족이 아주 큰 이벤트를 합니다. 숫소 세 마리를 데리고 올라갑니다. 숫소 세 마리와 밀가루 포도주를 가지고 아주 큰 성대한 화목제물 잔치를 드리기 위해서 갑니다. 여러분, 그때나 이제나 소 한 마리는 큰 헌신입니다. 그런데 소 세 마리를 가지고 가요. 제가 이걸 보면서 야, 진짜 어째서, 어쩌면 나 평소에 저희 소 한 마리도 큰데 소 세 마리 가져왔으니까 소 세 마리로 퉁칩시다. <laughs> 혹시 그런 마음일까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그런데 소 세 마리도 다 바치고, 예, 자기 아들도 바치고 오는 거예요. 한나가 아들을 드린 것은, 한나가 아들을 드린 걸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한나가 아들을 드렸어요. 그 드리기 쉬운 아들이 아니죠. 그 아들을 드렸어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독생자 아들을 우리에게 주실 것에 대한 그림자입니다. 한나의 아들 사무엘이 사사시대를 종결하는 역사적인 인물로 쓰임받은 것은 예수님께서 역사적인 대단원을 완성하실 사역에 대한 예표가 되는 것입니다. 역사를 변화시킨 중요한 지점에는 하나님과 사람이 함께하는 신인 협력의 그런 사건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사람들의 놀라운 헌신이 일어나는 거죠. 하나님은 그 사람을 통해서, 그 사람의 믿음을 통해서, 그 사람의 헌신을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시는 겁니다. 한나가 사무엘을 하나님께 막 드린 다음에 경배하며 기뻐하며 찬양하며 기도하고 있는 내용이 이제 이 장에 나옵니다. 이 찬양은 후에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의 노래에 아주 깊은 영감을 준 한나의 노래입니다. 한나는 먼저 자신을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드리고 있습니다. 내가 구원받았고 내가 하나님께 속하였고 하나님이 내 편이시고 하나님이 나의 기도에 응답하셨다 하는 것을 지금 감사하고 있습니다. 모든 기도에 감사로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감사의 제목들을 쏟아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어서 한나는 어, 교만한 말을 하지 말 것과 하나님께서 행동을 달아보고 계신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한나는 브닌나에게 많은 마음의 상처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브닌나와 직접 대항하여 싸우지 않고 하나님 앞에 그 피멍든 가슴을 토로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사실 정말 쉬워 보이지만 사실 어려운 것이고요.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생각해 보았습니다, 어제. 아, 이럴 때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으면 한나가 되는 것이고, 브닌나와 싸우면 브닌나 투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길을 선택해야 되는가? 브닌나 투가 되는 길이 쉬워 보이고 많은 사람들이 가는 넓은 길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면 역사에 아무 이름도 남지 않아요. 그런데 한나처럼 하나님께 나와서 엎어지니까 이런 한나의 노래를 남기고 마리아의 노래가 또 한나의 노래를 또 이렇게 잘 묵상하여서 또 그렇게 고백하는 아주 멋진 인물이 되었습니다. 한나의 기도에서 주목할 부분이 있습니다. 가장 유명한 구절이기도 한데요. 육 절 칠 절 말씀입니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장 육 절 칠 절 시작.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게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아멘. 한나는 지금 전능하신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한나는 하나님의 손에 모든 것이 달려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죽고 사는 문제, 가난하고 부하는 문제, 낮아지고 높아지는 문제, 삶의 모든 자리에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역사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의 형편과 사정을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십니다. 브닌나처럼 자신을 높이고 남을 낮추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못합니다. 한나처럼 이 모든 상황을 하나님 앞에 믿고 맡기고 기도하며 나갈 때 역전의 놀라운 그런 은혜를 체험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한나의 귀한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교회 절기로 추수감사절입니다. 한 해의 추수와 수확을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영광 돌리는 그런 절기입니다. 한 해를 한번 돌아봅시다. 팬데믹으로 온 세상이 정말 잠잠한 가운데서도 참 폭풍 같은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나무가 뽑히고 뭐 지붕이 날아가고 집안에 막 물이 막 들어차는 것 같은 그런 정신없는 시간들을 보내면서 이 모든 상황의 배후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최고의 감사의 표현은 기도이다. 예, 이런 경구를 제가 보고 줄을 쳤던 기억이 있습니다.
감사절에 일부러 감사절에 대한 본문을 찾지 않고 그냥 순서대로 이 한나의 기도가 감사절에 아주 적합한 본문이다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감사가 고백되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하고, 기도를 통해서 결단이 일어나고 헌신이 일어납니다. 한나의 기도는 사사기의 혼란기의 끝자락에 울려 퍼진 정말, 아, 정말 하나님을 감동시키고 어, 이 시대를 감동시키는 그런 울림이 되었습니다. 군대에서 보초를 설 때 언제가 제일 힘드냐 하면 동트기 직전 타이밍이 제일 힘듭니다. 제일 춥고요, 제일 지루하고요, 막 제일 막 몸과 마음이 제일 힘든 게 그 타이밍이에요. 그것처럼 지금 어, 사사시대 끝자락, 왕정이 오기 직전이기 때문에 사사시대 중에서도 제일 힘든 거예요. 이런 힘든 시기에, 이런 영적으로 피폐하고 타락한 시기에 어떻게 한나 같은 이런 마음이 준비되었을까? 참 신기하면서도 참 감사하면서도 정말 도전이 되었습니다. 한나는 영적으로 가장 춥고 가장 어두운 시기에 살았습니다. 가정에서 그녀가 받은 상처들로 인해서 피멍든 가슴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갔을 때 한나를 통해서 사사시대를 종결하시고 왕정시대를 열어가는 이스라엘의 마지막 사사 다윗에게 기름 부어 왕으로 세운 그 사무엘이 출현되었습니다. 한나는 이 사무엘을 다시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이 위기의 시대를 역전시킬 수 있도록 하나님과 함께 협력하였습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사사시대를 종결한 것은 세상 권력자의 힘이나 권세가 아니라 묵묵히 남의 밭에서 허리를 숙여 이삭을 줍던 그 룻의 헌신이었고, 몰락한 친척의 가문을 자신의 기업에 손해됨에도 불구하고 기꺼이 물러주었던 보아스의 헌신이었고, 피멍든 가슴을 부여잡고 기도의 자리에 나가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릴 그 아들을 하나님께 바쳐드리겠다 서원했던 한나의 눈물의 기도였습니다. 세상적 관점에서 보면 전혀 유명하지 않은 사람들의 일상에서 벌어지는 평범한 그 헌신의 이야기들을 통해서 역사의 전환점이 준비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사시대와 닮은 것 같은 이 시대, 사사시대 같은 이 땅, 자연환경은 너무나 좋은데 영적으로는 너무나 척박한 것처럼 보이는 이 플로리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말해버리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해버리는 것이 너무나 익숙해진 이 땅과 이 시대를 바라봅니다. 이 땅 가운데서, 이 상황 가운데서 피멍든 가슴을 부여잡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눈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부여잡고 그 기도의 울림을 부여잡고 이 땅을 변화시키는데 귀하게 사용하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그 거룩한 부르심 앞에 아멘으로 응답하여서 하나님 나라 역전의 드라마 주인공 되시기를 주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